안녕하세요. 플로라움의 플로리스트 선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드릴 얘기는 졸업 시즌을 겪은 후기를 남기고자 해요. 저희 매장이 아파트 대단지에 있는 상가예요. 그래서 그 어느 때보다 졸업 시즌이 사실 성수기였던 것 같아요. 대부분의 거주하시는 분들이 30, 40, 50 자녀를 둔 분이셔가지고 이때가 제일 성수기였던 것 같아요. 왜냐면 저는 크리스마스 연말 이때는 그렇게 바쁘지 않았거든요. <laughs> 근데 졸업 때는 정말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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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빴어요. 그래서 그 얘기를 한번 해보면, 저는 졸업 시즌을 겪은 게 1차 겪고 2차 시기를 나눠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유는 크리스마스가 끝나고 바로 며칠 뒤에 인근에 있는 학교가 졸업이 있었고, 그리고 1월 초에 한번 졸업이 있었어요. 근데 저는 2월에 원래 졸업인 걸로 알고 있는데 이때부터 졸업이 시작한 거예요. 요즘에는 12월에 졸업을 하는 추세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때 이제 1차로 바쁨을 겪었고, 그리고 1월 중순에 조금 조금씩 어떤 졸업식이 있어서 조금씩 그나마 바빴고, 그리고 바로 2차 시기는 2월이었어요. 2월 초부터 또 인근의 학교가 졸업이 있었고, 2월에는 인근 학교가 아니어도 대부분의 대학교나 다른 학교들 졸업이 이어지기 때문에 멀리 학교를 다니시는 분들도 여기서도 졸업 꽃다발을 하고 가시는 분들도 많았거든요. 그래서 2월은 거의 매일 새벽 작업을 했어요. 그래서 몸은 바빴지만 그래도 나에게 이런 시즌이 오는구나를 겪어본 시기여서 조금 내심 기분이 좋았습니다. 제가 졸업 시즌을 겪으며 느낀 점과 또 정보가 될 수 있는 부분들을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가장 먼저 말씀을 드려야 되는 부분은 시즌 시에 있는 꽃시장 가격이 변동입니다. 꽃시장의 꽃값은 변동이잖아요. 과일이랑 똑같아요. 명절 되면 과일 오르고 야채값 오르듯이 꽃도 당연히 변하잖아요. 근데 이제 연말부터 꽃시장에 있는 가격들이 조금 조금씩 오르긴 했어요. 근데 오히려 크리스마스가 끝나고 꽃값이 폭등을 하는 거예요. 폭등의 수준을 넘어섰었어요. 이번에는. 그렇게 말씀 많이 하시더라고요. 다른 분들도. 제가 한 가지 소재로 가격을 예시를 들려드리면 노란 색감을 낼 때 잘 쓰는 키위 장미라고 있어요. 근데 그 키위 장미가 줄기가 단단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비싸진 않고 다소 저렴한 장미에 속하는데 제가 쌀 때는 8,000원에 한 단에 8,000원을 샀었는데 이번 그 시기에는 키위 장미 30,000원에 사봤어요. 두 배로 훌쩍 넘어섰죠. 그런데 더군다나 또 그렇게 비싼데 비싼 꽃만 남아있고 원하는 꽃이 없을 경우도 있었어요. 특히 이번에 카네이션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가격도 오르고 원하는 꽃도 없고 이런 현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도 이제 다른 꽃집 SNS 많이 보거든요. 참고할 겸. 근데 꽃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가게 다른 꽃집 SNS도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근데 거기에 이제 그 시기에 다들 사장님들이 아, 주문이 많아도 마냥 웃을 수만은 없다. 혹은 아, 내가 지금 재능 기부를 하는 것 같다 라고 하는 등등의 고충을 많이 올리셨던 걸 볼 수 있었을 거예요. 그리고 또 그거에 이어서 대부분 꽃시장 가격을 반영해서 일부 상품의 가격을 변동하시는 분들도 많았고요. 저도 그 시기에 꽃값이 너무 올라서 꽃다발 가격에 조정을 할 수밖에 없었어요. 근데 꼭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사실 이 꽃다발 가격이나 상품 가격을 올렸을 때 이거는 이득을 올리려고 가격을 조정한 게 아니라 정말 이득이 아니라 손실을 줄이기 위해서 그렇게 선택할 수밖에 없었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왜냐면 사실 꽃다발 가격을 올린 만큼의 가격이 꽃시장 가격만큼 오르진 못했어요. 또 어쩔 수 없이 손실을 줄이기 위해서 올릴 수밖에 없었고, 그것도 이제 중요한 점, 여기서 중요한 점은 저희 매장의 가격을 알고 오시는 손님들한테 지금 꽃시장 가격이 이러이러해서 꽃다발 가격이 변동이 있다라는 걸 잘 안내를 드려야 해요. 저도 그랬거든요. 그래서 정말 가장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점과 유의해야 할 점은 시즌 시에 꽃시장 가격이 2배 이상 오르는 경우가 많다. 그거를 대비해서 꽃 상품의 가격을 잘 책정해야 한다라는 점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드릴 이야기는 주문 수량이에요. 저도 처음 졸업 시즌을 겪다 보니까 어느 정도의 수량을 받아야 되는지 감이 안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졸업 때는 근데 대부분 한 날 같은 날에 오전에 픽업이 다 몰리거든요. 그리고 또 생화이다 보니까 그 오전 시간에 맞춰서 드리려면 하루 전 그 새벽에 만드는 거지 막 그 생화 꽃다발을 2, 3일 전에 만들어 놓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1인 샵일 때는 개인이 만들 수 있는 최대의 수량을 어느 정도 생각하고 예약을 받고 다 차면 마감을 해야 된다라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제가 최대 27개까지, 그러니까 27다발까지 해봤는데 이걸 만들기 위해서 전날 하루 영업을 못했고요. 그리고 그 다음날 새벽까지 밤을 정말 꼴딱 샜어요. 그 자리에서 꽃다발을 만들면서 밤을 샜거든요. 왜냐면 이 꽃다발 만들려면은 꽃을 컨디셔닝 하는 시간도 엄청나잖아요. 그래서 그 전날 영업을 못했고 그날 새벽까지 해서 겨우 마쳤어요. 근데 하루 정도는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근데 생각해보면 졸업이 하루 만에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졸업 시즌은 계속 날짜별로 이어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잘 조절하셔서 1인 샵이시면 1일 20개에서 최대 25개 다발까지가 max일 것 같아요. 물론 이건 제 속도 기준인데 1인 샵이시면 20개 이상 하기도 벅차요. 엄청 20개가 엄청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정도의 내가 만들 수 있는 수량을 정해놓고 그 정도만 받으시는 걸 주문 수량에 대해서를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 이야기는 선예약 고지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졸업 시즌에 이미 가게 앞에 졸업식 꽃다발 3, 4일 전에 예약해주세요. 당일 현장 구매는 어렵습니다. 라고 고지를 했어요. 그리고 그날 2월 7일이다. 2월 7일인데 2월 2일에 이미 제가 정해놓은 수량이 마감이 됐다 라고 하면 바로 마감되었습니다 라고 하고 적어놨었어요. SNS도 그렇고 가게 앞에서도 그렇고. 근데 그렇게 해도 하루 전날 예약 전화도 오고 매장에 방문하셔가지고 밤에 저희 준비 못했는데 하나만 더 만들어주시면 안 돼요? 라고 말하시는 고객님들이 종종 있어요. 근데 이제 마음이 약해져가지고 그때 마음도 약해지고 사실 하나 더 만드는데 뭐 크게 지장이 있을까라는 욕심도 좀 생기잖아요. 꽃이 많이 사입을 해왔으니까. 근데 이때 욕심을 부리면 내가 예약받은 손님의 꽃다발이 퀄리티가 낮아진다라는 마음으로 거절을 하셔야 돼요. 왜냐면 한 번 받으면 그 다음 손님도 받게 되고 마음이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조절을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3, 4일 전 예약해주세요 라고 적어놓은 이유는 보통 2일 전에 예약 많이 하시긴 하는데 실제로 매장에서 가까운 학교면 3, 4일 전에 예약이 다 차버려요. 근데 제가 고객님한테 2일 전에 하셔도 돼요 라고 해서 갔다가 2일 전에 오셨는데 마감이 되었다라고 하면은 황당하잖아요. 그래서 안정적으로 3, 4일을 해주세요 라고 추천드리고 하루 이틀 전에는 매장에 문의 먼저 주세요 라고 이렇게 예약 안내를 드렸어요.
제가 네 번째로 드리고 싶은 얘기는 생화사입 루트예요. 이게 어떤 이야기냐면 보통 이제 저도 꽃시장에 가서 꽃을 사입해 와요. 근데 이제 이 시기에는 너무 바쁘고 혼자 할 일이 많고 새벽 작업이 계속 이어지다 보니까 꽃을 사입하러 갈 시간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이때는 꽃 사입을 직접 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았고 대부분 온라인으로 주문을 했어요. 근데 이런 루트, 내가 온라인으로 사입을 하실 수 있는 곳에 대한 정보는 한 군데, 두 군데 정도까지는 알아두셔야 좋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플라워고 혹은 꽃사에서 번갈아 가면서 이번에 주문을 했고요. 근데 물론 가격은 이제 시장보다 더 높죠. 높게 책정될 수도 있고, 하지만 왔다 갔다 하는 체력적인 소모나 시간적인 소모가 너무 크면 이런 온라인 구입을 유용하게 이용하시는 게 오히려 이득이 될 수 있다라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저는 원래는 월수금 사입을 해왔는데 2월에는 거의 정말 하루하루 매일매일 주문을 했던 것 같아요. 왜냐면 이때는 약간 부족한 것보다 남는 게 낫지라는 마음으로 여유 있게 좀 사입을 했어요. 그때 돈은 막 생각하지 않고, 왜냐면 이틀 전에 예약하시는 분들, 하루 전에 예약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그래서 여유 있게 매일매일 사입을 했어요. 제가 이제 12월, 1월, 2월 생화사입 비용을 한번 공개를 해볼게요. 왜냐면 대략 이 수치적인 게 가장 인식하기가 좋잖아요. 아, 대략 이 정도구나 라고 어림짐작해 볼 수 있는 게 좋은 수치일 것 같아서 생화사입 비용을 한번 공개를 해보겠습니다. 저는 이제 12월부터 거의 졸업이 시작됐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12월부터 생화사입 비용을 말씀드려 볼게요. 12월에는 235만 7천 원 정도이고, 1월에는 252만 원 정도이고, 2월에는 360만 원 정도의 사입이 있었어요. 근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점은 이 비용은 부자재 값을 하나도 안 넣고 생화 비용만 넣은 비용이에요. 근데 부자재 포장지, 리본, 그리고 졸업식 때는 다소 학사모 같은 거 이런 것도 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자재 값이 더 들어가면 비용이 훨씬 올라가겠죠. 그래서 저는 생화 비용만 이렇게 들었고, 비교를 해드리자면 이제 졸업 12월 전에는 평균 생화 사입 비용이 150만 원대였어요. 그래서 이제 이때는 한 2.5배 정도까지 사입 비용이 늘어났다는 점. 근데 이게 꽃 양도 늘었던 것도 있지만 꽃값이 워낙 비쌌어요. 그래서 이렇게 비용이 높게 나왔던 것도 있어요. 그래서 이 정도의 사입이 있었고 비용이 든다. 마지막으로 제가 졸업 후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하는 점은 어쩌면 이게 제일 중요한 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마음가짐. <laughs> 마음가짐이에요. 이제 이때는 한 번에 많은 양의 작업을 하고 또 고객님마다 원하는 게 다 다르시잖아요. 오셔서 핑크 컬러, 노란 컬러, 보라 컬러 이렇게 다 주문이 다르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저는 그걸 다 맞추려고 하다 보니까 저도 이제 예민해지기 시작했거든요. 그리고 그렇게 이제 다 맞춰드렸을 때 정말 다행히 대부분 내 고객님, 열의 아홉의 고객님들은 다 예쁘다고 말씀해 주셨고 다 좋은 피드백을 주셨어요. 다행히. 그렇지만 모두가 그러지는 않았을 거잖아요. 물론 이제 마음이 들어하지 않는 고객님도 계셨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번에 컴플레인을 받아봤어요. 처음에는 마음이 너무 추스러지지 않더라고요. 왜냐면 이제 그때 몸도 체력적인 거로 거의 바닥이 나왔을 때이고 체력도 안 좋고 이제 저도 예민해진 시기에 피드백을 안 좋게 받았으니까 저도 그때 막 매끄럽게 대응을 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 이제 컴플레인의 내용은 시든꽃이 들어있다 라는 거였고, 이제 다행히 그분이 이제 마지막 픽업이셨거든요. 그러고 나서 저도 마음이 다잡아지지 않아서 픽업을 다 해드리고 집에 가서 거의 2시간 동안 쉬고 왔어요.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 정도로 이렇게 딱 그런 피드백을 받았을 때 타격이 평소보다 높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제 지금 생각해보면은 어떻게 보면 장미 겉잎이 좀 시들어 보일 수 있잖아요. 왜냐면 겉잎은 상처난 것도 있고 안과 겉잎에 다 똑같지 않는 거 아시죠? <laughs> 장미, 그렇다고 겉잎을 떼면은 그만큼의 장미의 수명이 현저히 줄어들기 때문에 저는 웬만하면 떼지 않았는데 그거에 대해서 좀 오해하실 수도 있었을 것 같고 또 제가 그거를 잘 설명해 드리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마음가짐, 그러니까 멘탈 관리, 체력 관리를 잘 하셔서 어떤 고객님이 이런 반응도 있고 저런 반응도 있고 다양한 피드백이 오니까 그거에 대해서 조금 마음가짐을 단단히 먹고 있으셔야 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졸업 시즌 겪고 가장 먼저 든 생각이, 아, 어버이날을 잘 준비해야겠다. 분명히 꽃값은 더 비싸질 거고 예약은 더 많을 거고 카네이션은 없을 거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나름 의미 있는 졸업 시즌을 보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시즌을 겪어서 이런 후기를 드리게 돼서 너무 좋고 다행이다 싶고, 너무 졸업 시즌에 안 바쁘면 너무 슬프잖아요. 그쵸? <laughs> 제 졸업 시즌 후기 잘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감사합니다.